다이소인데 치과의사들이 추천한 구강용품 바로 소개합니다. 2080 닥터크리닉 치석치약입니다. 충치 예방에 좋은 불소가 보통 치약에는 1000 정도인데 이 치석치약은 1450으로 고불소 치약입니다. 고불소 치약이 2000원이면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. 잇몸이 좋지 않다면 2080 진지발리스 치약 추천합니다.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진지발리스, 이를 예방해주는 치약입니다. 그래서 리스테린을 살때도 이왕이면 불소가 포함되어 있는 이 헬씨 브라이트액 그린티 마일드를 추천합니다. 또 치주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2080 진지발리스 가글이 있어 잇몸이 좋지 않은 분에게는 이 가그린을 추천합니다. 치간칫솔을 고를 때는 이렇게 꺾이는 치간칫솔을 좋습니다. 안쪽 이를 사용할 때 이렇게 꺾어 사용해야 되는데 솔을 꺾으면 약해져 여러 번 사용하기 어렵고 이렇게 대각 꺾여야 솔 부분이 일자로 고정돼 이 사이사이 넣기 좋습니다. 칫솔은 이 타나베 장인 칫솔이 좋습니다. 칫솔모는 이렇게 작아야 정확히 어디를 닦고 어디에 힘주고 있는지 알 수 있어 칫솔질이 잘 됩니다. 더불어 이중모로 치간 사이사이 정말 잘 닦이고 미세모로 부드러워 잇몸에 부담도 없어 좋습니다. 일본에서도 인정받은 꿀템입니다. 중앙 러버 팁 칫솔을 추천합니다. 혀에도 플라그가 많이 끼고 혀를 닦지 않으면 입안에 여전히 세균이 많이 남아있습니다. 이 칫솔은 뒤쪽에 혀 클리너 기능이 있어 양치와 더불어 혀를 닦을 수 있어 좋은 제품입니다.